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코코 읽기의 인기가 너무 많아 시즌2를 준비했어요. 문화 읽기는 친구들이 문화 리더십을 기르는데 아주 유익하답니다. 지금부터 출발해 볼까요? 코코에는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해요. 주인공 미구엘도 상처를 가지고 있었어요. 미구엘의 상처는 그 조상으로부터 시작되었지요. 미구엘의 집안은 5대째 구두를 만드는 장인 가문으로 겉으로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마음에 깊은 상처를 가지고 있었어요. 상처의 뿌리는 미구엘의 증조 할아버지인 헥토르가 아내인 이멜다와 딸 코코를 버리고 자신의 꿈인 뮤지션의 길을 떠나면서 시작돼요. 이멜다는 홀로 힘들게 딸 코코를 키우면서 가족을 버리고 음악을 택한 남편을 원망하게 되고 자손들은 대대로 음악을 저주로 여기며 살아가게 돼요. 문제는 미구엘은 자기가 좋아하는 델라 크루즈처럼 뮤지션이 되는 것이 꿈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을 싫어하는 가족들 몰래 기타를 연습하며 꿈을 키워나가게 돼요. 그러나 결국 가족들에게 들키고 말아요. 거기다 아끼는 기타마저 할머니가 부셔버리자 미구엘은 크게 화를 내며 집을 뛰쳐나가요. 결국 자신의 꿈을 인정받기 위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지요.
No, my family thinks music is a curse. None of them understand me. I'm supposed to play music.
이처럼 미구엘은 자신의 꿈을 가족들에게 거절당한 상처를, 이멜다는 뮤지션의 길을 택한 남편에게 버림받은 상처를, 헥토르는 꿈을 위해 가족을 떠났지만 친구의 배신으로 용서받을 기회조차 놓쳐버린 상처를, 코코는 평생 가족을 떠난 아버지를 만나지 못하고 그리워하는 상처를, 이멜다의 자손들은 조상의 상처가 그대로 흘러와 음악을 저주로 여기게 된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들의 상처는 저승세계로 가게 된 미구엘이 헥토르를 만나면서 델라크루즈가 기회를 잡기 위해 헥토르를 죽이고 노래를 빼앗아간 진실이 밝혀지고 헥토르에 대한 오해가 풀리면서 해피엔딩을 맞이해요. 여러분은 상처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결하나요?
상처는 마음이 상하는 것, 감정이 상하는 것을 말해요. 감정에는 일반 감정과 핵심 감정이 있어요. 일반 감정은 내가 바로 느낄 수 있는 감정을 말하고, 핵심 감정은 나조차 느낄 수 없을 만큼 깊이 숨어있는 감정을 말해요. 전문학자들의 연구 결과 핵심 감정은 평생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지배하고 조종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모든 사람은 상처를 받게 되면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게 돼요. 내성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도망을 가서 그 상처를 잊기 위해 대체물을 선택하기 쉬워요. 외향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쏟아붓기가 쉬워요. 그러나 성경의 시편을 쓴 사람들은 마음이 상했을 때 다른 선택을 했어요. 어떤 선택을 했냐고요? 네, 맞아요. 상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직면기도 했어요. 직면기도는 지성소에서만 할 수 있다고 성막 강의 시간에 배웠지요. 지성소는 예배를 통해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하고 있으리라 생각해요. 영화에서는 오해가 풀리고 진실이 밝혀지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만 현실에서는 기억 속 깊이 박혀 감추어져 있는 핵심 감정을 사람이 절대 해결해 줄 수 없어요. 오직 지성소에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해결될 수 있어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떤 말을 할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감정뿐 아니라 상한 감정, 악한 감정, 더러운 감정까지 다 받아주시고 우리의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회복시켜 주시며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력으로 채워주세요. 언제나 하나님께 나아가 직면기도함으로 예수님의 생명력을 충만히 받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코코 읽기 두 번째 시간이 진행됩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